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만 정작 누구에게 물어보기도 애매한 주제. 바로 육십 세 이후 우리는 어디서 새로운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관계를 시작해야 할까? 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는 좁아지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건 점점 더 어렵게 느껴지죠. 하지만 중요한 사실 하나, 사람은 나이에 상관없이 누군가와 연결되고 싶어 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육십 세 이후의 만남이 왜 어려운지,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이성을 만나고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디서 만나게 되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부. 왜 육십 세 이후의 만남은 더 어려울까? 육십 세 이후의 만남이 어려운 이유는 단순히 나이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대표적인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일. 생활 루틴이 고정되어 있다. 직장 생활, 집안일, 가족 중심의 삶을 오래 하다 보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흐름 자체가 끊겨 있습니다. 학교도 없고 직장도 없고 소개팅을 하는 환경도 아니죠. 새로운 만남이 일어날 수 있는 지점 자체가 줄어든 겁니다. 이 상처 경험이 많다. 이혼, 사별, 오랜 연애 실패 등 서로의 인생에 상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나이대의 사람들은 상대의 마음에 함부로 들어가길 조심합니다. 또 스스로도 쉽게 마음을 열지 않죠. 그만큼 조심스럽고 깊고 현실적인 관계를 바라보게 됩니다. 삼 이 나이에 라는 자기 검열. 내가 지금 연애를 해도 될까? 애들이 뭐라고 생각할까? 부끄럽다. 스스로를 제한하는 생각 때문에 새로운 만남 자체를 시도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나이는 숫자일 뿐이고 행복한 관계는 언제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스스로 경험의 문을 다시 여는 용기입니다. 이 부. 육십 세 이후에도 새로운 만남이 가능한 이유. 사실 육십 세 이후야말로 새로운 관계가 더 깊고 진정하게 만들어질 시기입니다. 일. 이해심과 배려가 많다. 젊은 시절과 다르게 성숙한 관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욕심은 줄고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죠. 이 경제적 여유, 시간적 여유가 생긴다. 아이들은 성인이 되고 이제는 자기 삶을 즐길 시간이 생깁니다. 그 시간 속에서 사람을 만나면 더 편안한 관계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 동반자에 대한 욕구가 커진다.
오래 살수록 외로움이 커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화를 나눌 사람, 취미를 함께하는 사람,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지는 시기입니다. 삼 부 육십 세 이후 이성 친구를 어떻게 만나야 할까? 이제 본격적으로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스스로를 만남 가능한 상태로 전환하기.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나는 새로운 사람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스스로에게 허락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준비 삼 단계. 나는 이 나이에 새로운 관계를 맺어도 괜찮다. 새로운 관계는 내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든다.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것이며 천천히 진행해도 된다. 마음의 문을 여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이 자기관리. 육십 세 이후라고 해서 꾸밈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작은 변화가 매력도를 크게 올립니다. 옷 스타일 밝은 색상, 깔끔한 코트나 셔츠, 건강한 체형, 무리하지 않는 산책과 스트레칭, 헤어스타일 단정하고 자연스러운 스타일, 생활 감정 관리, 긍정적인 말투와 여유 있는 태도. 본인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른 사람도 끌립니다. 삼. 대화 기술 배우기. 나이가 들면 대화가 줄어듭니다. 하지만 관계에서 대화는 모든 것의 출발점입니다. 좋아 보이는 대화 예시. 요즘은 어떤 취미 즐기세요? 그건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되셨어요? 저도 관심 있는데 같이 한번 해볼까요? 피해야 하는 대화. 지나친 과거 이야기. 건강병원 이야기만 하는 것. 자식 자랑 혹은 타인의 평가. 상대의 사생활을 너무 빨리 캐묻는 것. 상대에게 이 사람과 있으면 편하다는 느낌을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 부 육십 세 이후 실제로 만남이 일어나는 장소. 이제 실제로 어디에서 만나냐? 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일. 취미 모임 가장 추천. 육십 세 이후 가장 자연스럽게 만나는 공간이 바로 취미 모임입니다. 추천 취미 분야. 댄스 교실, 라틴 댄스, 사교 댄스. 이성 비율이 고르고 대화가 자연스럽게 일어남. 등산 모임. 함께 땀을 흘리며 동료애와 친밀감이 빠르게 생김. 사진 동호회. 여행, 촬영을 통해 자연스러운 만남 가능. 요리 클래스. 서로 도와주며 금방 친해질 수 있음. 악기 노래 교실. 감성 교류가 활발함. 취미 모임의 장점. 반복적으로 만난다. 목적이 있어 부담이 적다. 다양한 사람을 만날 수 있다. 공통 관심사가 자연스럽게 매력을 만든다. 이 지역 커뮤니티 평생교육원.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이상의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곳 중 하나입니다. 시민센터 프로그램, 구립시립 문화센터, 평생교육원 강좌, 지역 카페 독서 모임. 이런 곳은 나이대가 비슷하기 때문에 관계의 편안함이 매우 높습니다. 삼. 여행 프로그램. 특히 혼자 오는 오십 대, 칠십 대 여행객이 많습니다. 국내 버스 여행, 해외 소규모 패키지, 테마 여행 사진, 와인 하이킹, 크루즈 여행. 여행에서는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함께 식사하면서 관계가 빠르게 친밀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 자원봉사활동. 가장 진정성 있는 만남이 일어나는 곳입니다. 반찬 나눔 봉사, 도서관 봉사, 유기동물 봉사, 사회복지관 봉사. 봉사는 성격 좋은 사람들이 모이기 때문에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온라인 중년 시니어 커뮤니티. 요즘 육십 세 이상도 스마트폰 사용률이 매우 높습니다. 중장년 커뮤니티 앱, 시니어 취미 모임 플랫폼, 중년 연령대 중심의 카카오톡 오픈 채팅, 온라인 클래스, 오프라인보다 부담 없기 때문에 첫 단추를 끼우기 훨씬 쉽습니다. 육. 기존 인맥 활용. 가장 간단하지만 많은 분들이 놓치는 방법입니다. 친구 모임, 동창회, 종교 모임, 가족 지인의 지인, 누군가의 소개로 만나면 안정감이 있고 상대에 대한 정보도 어느 정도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 부 관계를 자연스럽게 발전시키는 법. 일. 친구 관계부터 시작하기. 이 나이대 연애는 빠르게 치닫는 것보다 천천히 부드럽게 서로 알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 작은 약속부터 잡기. 같이 산책하실래요? 다음 주에 그 강좌 다시 가볼까요? 새로 생긴 카페 같은데 한번 가보실래요? 부담 없는 약속이 관계를 이어주는 매개체가 됩니다. 삼. 신뢰 형성하기. 이 나이에서 가장 무너진 관계의 원인은 성급함, 경제적 요구, 지나친 의존입니다. 신뢰를 만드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약속을 지킨다. 시간을 존중한다. 상대의 가치관을 존중한다. 금전 문제는 확실히 분리한다. 사. 감정 표현은 솔직하지만 천천히. 오늘 즐거웠어요. 이야기 나누는 게 편안하네요. 이런 가벼운 표현도 상대에게 큰 안정감과 호감을 줍니다. 아우트로. 육십 세 이후의 만남은 젊은 시절처럼 불꽃 튀는 사랑이 아니라 따뜻하고 편안하고 인생을 함께 나누는 동행에 가깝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나는 새로운 인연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다. 이 마음 하나뿐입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매력적이고 누구든 다시 사랑할 자격이 있고 누구와도 깊은 관계를 만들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인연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